오늘은 신시모도 러닝하러 갑니다. 준비물 새우깡. 철저한 준비물 새우깡. 미안해. 오늘 내가 갈매기다. 맛있다. 더 높이!
영종도 러닝크루 에스더블유알씨는 매년 봄 벚꽃 러닝을 위해 신시모도로 향합니다. 신도를 시계 방향으로 돌아 시도를 지나 모도 앞까지 다녀오는 십오 킬로미터 러닝 코스예요. 러닝 전 스트레칭은 필수! 출발 전 단체 사진도 필수! 오늘은 카부토 에프에이투 스포츠 고글을 크루들과 나눠 끼고 함께 달리기로 했어요. 나고야 풀마라톤을 뛸 때도, 뉴발란스 하프 마라톤 때도 착용했던 바로 그 고글이에요.
애들이랑 뛰어야 되는데.
카부토 에프에이투, 흔들림 없이 선명하게 스포츠 애호가를 위한 초경량 변색 고글입니다. 착용한 듯 안 한 듯 이십 그램이 채 되지 않는 무게로 정말 가벼워요. 방탄 소재로 사용되는 군용 등급 엔엑스티 렌즈를 사용하였고요. 난반사 방지 코팅의 고성능 변색 렌즈입니다. 초경량 실리콘 팁으로 미끄럼을 방지하였고요. 넓고 선명한 시야를 위한 원통형 와이드 렌즈예요. 신도 선착장에서 나와 시계 방향으로 달리면 벚꽃 터널이 보여요. 날이 흐려 조금 아쉽지만 벚꽃이 흐드러지게 핀 예쁜 길이 이렇게 나옵니다. 저는 오늘 벚꽃에 어울리는 로즈 변색 고글을 선택했어요. 빛에 따라 핑크와 골드 컬러가 오묘한 미러 렌즈죠. 시원한 스카이 변색 렌즈는 파란 하늘의 컬러를 담았습니다. 자외선 구십구 퍼센트 차단으로 눈을 보호해주죠. 시크한 실버 변색 렌즈는 어느 옷에나 잘 어울리는 세련된 컬러예요. 자외선 세기에 맞춰 낮과 밤 완벽한 변색이 됩니다. 그늘에서는 선명하게, 햇빛에서는 진하게, 상황에 따라 자동 변색이 돼요.
<laughs> 예뻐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고글 어떤 것 같아요?
가볍고 좋습니다. 일단 안 흘러내려요.
<laughs> 안 흘러내리고 진짜 가볍죠?
중요한 건. 네.
쓴 듯 안 쓴 듯.
길게 이어지는 벚꽃 터널을 만끽하며 달려봅니다.
빠질 수 없는 기념사진. 페이스 맞는 그룹끼리 오손도손 달리기를 이어나갑니다. 차량 통행량이 적은 한적한 곳이라 안전하게 뛸 수 있고 아기자기한 풍경이 정겨운 곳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자전거 투어 오시는 분들도 종종 만날 수 있습니다. 언덕 하나를 넘었더니 다시 벚꽃길이 펼쳐졌어요. 봄꽃에 빠질 수 없는 노란 개나리 담장도 예쁘네요. 갈림길에서 다 같이 모여 단체 사진 한 번 더. 갈림길에서 왼쪽 신도성당 방향으로 향합니다. 저수지에 비치는 풍경이 아름다운 길이에요. 신도, 시도, 모도는 연도교로 이어져 있어 신시모도 삼형제의 섬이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세 개의 섬을 한 번에 둘러볼 수 있는 색다른 묘미가 있는 곳이죠. 섬과 섬 사이를 달리며 자전거나 러닝을 하기에 좋습니다. 영종도에서 배 타고 딱 십 분 만에 멀리 여행 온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에프에이 투 고글은 총알 타격 테스트에서도 렌즈 파손 없이 충격을 완벽하게 흡수하며 내충격성을 입증했다고 합니다. 테는 친환경 유상클리어 소재를 사용하여 탄성 복원력이 뛰어나 외부 충격에 쉽게 부러지지 않는다고 해요. 디자인뿐만이 아닌 소재에서도 확실히 차별성이 있는 튼튼한 고글입니다. 그래서 러닝뿐만이 아닌 골프, 테니스, 자전거, 등산과 같은 아웃도어 스포츠 고글로 추천드려요. uphill을 내려와 오른편에 갯벌이 보이면 신도 한 바퀴를 거의 다 돌았다는 뜻이에요. 신도에서 시도를 잇는 다리를 신나게 달립니다. 후미구름 마중하러 다시 다리를 건너갑니다. 바람에 전해오는 은은한 짠냄새까지 섬의 기운을 가득 느낄 수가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슬슬 배가 고파질 시간, 미리 점심에 예약해둔 신도의 유일한 중국집으로 달려갑니다. 역시 밥 먹으러 갈 때 다리가 제일 가벼운 것 같아요. 중국집을 향한 마지막 스프린트! 달리고 먹으니 더 맛있는 옛날식 탕수육. 여긴 선택의 여지 없는 부먹입니다. 그래도 맛있어요.
좋은 사람들과 운동하고 맛있는 거 나눠 먹는 이런 일상이 바로 최고의 사치이자 행복이에요. 우리 크루 동갑내기 친구들과도 찰칵! 배가 불러서 빨리 뛰기는 좀 부담스럽지만 배 시간 놓치지 않기 위해 다시 뛰어갑니다. 밥 먹고 바로 오르막이라 좀 부담스럽긴 해요. <laughs> 그래도 예쁜 새소리 들으며 벚꽃 보며 달리는 순간이 힐링입니다. 알록달록 무지개 연석을 지나 우회전을 하면 신도 선착장입니다. 노란 개나리도 안녕! 다행히 여유있게 도착해서 디저트로 아이스크림까지 먹었어요. 오전에 흐렸던 날씨가 개어서 햇살이 따뜻해졌네요. 반나절 여행 가듯 떠나는 신시모도 러닝. 여러분도 꼭 가보세요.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카부토 고글은 런칭 특별가로 십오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코받침 삼 단 조절도 가능해서 얼굴형에 맞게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해요. 제가 자전거 탈 때도 착용을 해봤는데요. 가볍고 편안해서 거슬림이 없이 라이딩할 때도 정말 좋아요. 강력 추천! 함께해서 더 행복했던 달리기 기록도 끝!